여보세요? 하루아침 벼락부자를 꿈꾸는 이 세상, 오늘도 어딘가에서 묵묵히 살아가는 당신을 만나러 달려갑니다. 준비된 참일꾼 오지고 인력센터.
이거는 저 송림공원인데 공원에 일하는 곳이 저분들인가? 저 뭐 하시는 거?
형민 씨 여기에요. 형민 씨 이리 와요. 이리.
아유, 안녕하십니까. 예, 아유,
아이고, 어떻게 사랑의 밥차까지 오셨어?
그래, 아니 저 불러주시니까 왔지. 아니 오늘 일꾼 부르신 건 맞지요?
와. 아, 맞아요.
아, 맞구나, 맞구나.
<laughs> 아, 살았어요.
아니 잠깐만 있어봐라.
진짜 든든하다.
아니 선생님 잠깐만 있어봐요.
네.
이게 일할 게 뭐가 있어서 저를 이렇게 부르셨습니까?
아, 오늘 우리가 이제 사랑의 밥차에서 그 6개월 동안 어르신들한테 이제 국수 봉사를 하는 날이에요.
예. 예. 아!
그 오늘이 첫날이야.
오늘의 일터 사랑의 밥차 현장입니다. 한 달에 두 번 이곳 포항 송도 해수욕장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국수 봉사가 있는데요. 그 첫날 제가 함께했습니다. 무려 400인분의 국수를 만들기 위해 30명의 자원봉사자가 나섰습니다. 참된 봉사정신으로 따뜻한 정을 나누는 사람들 만나봅니다.
야, 그럼 오늘 제가 마음을 좀 오늘 다르게 좀 먹어야겠네요.
맞아요.
오늘 그냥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뭔가를 좀 보여주세요.
마음과 몸으로서. 알겠습니다.
멋져, 멋져.
그러면 바로 준비해봐야죠.
아, 그럼 내 앞치마 드릴게요.
좋다, 좋다, 앞치마. 예.
잠깐만.
좀 많이 뭔가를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럼요.
식사 시간 되면 어르신들이 엄청 많이 오세요.
야, 아니, 이제 사실 우리가 사랑의 밥차 이게 뭐 TV도 그렇고 여기저기서 얘기는 많이 듣지만 저는 이렇게 실제로 보는 건 처음입니다.
응. 응, 응. 아, 그래요?
예, 이게 주로 활동 뭐 범위라든지 이런 게 있습니까?
일단은 소외계층, 장애인, 그다음에 어르신들, 독거 어르신들, 홀몸 어르신들 이런 분들 이제 찾아다니면서.
소외계층, 어르신들. 네. 그럼 제가 국수니까 준비는 뭐부터 좀 할까요, 일단?
아, 지금 저쪽에 지단을 붙이고 있는데 가서 지단 한번 붙여.
예. 지단 한번 붙일까요?
지단 붙일 줄 아세요?
지단이야 잘 붙이죠. 제가 우리 동네 수고
아, 정말?
오, 형민 씨 요리 좀 하시나
많으십니다.
잠깐만
봐요.
안녕하세요.
양보해 주세요.
예.
보시면 압니다.
안녕하세요.
여기서 얇게.
예. 아, 예, 예.
요쪽에 이제 고수님이 계시니까는 요 고수님한테
예, 예. 제가 뭐 계란 사실 집에서 이렇게 붙여본 거 말고는 뭐 지단을 한다거나 이렇게 제가 멋을 내본 건 없거든요.
네.
이게 또 방법이 좀 있을까요?
방법은 얇게 스무스하게 잘 붙이는 겁니다.
스무스하게.
얇게 스무스하게.
스무스하게.
한국자를 휘 저으면서 네, 구워주세요.
이 정도면 될까요?
네.
스무스하게, 스무스하게.
아, 손 스냅이 중요합니다.
이거.
한 번 더, 아, 한 번 더 요렇게.
아, 손 스냅이.
오, 실력 나오는 거 아니에요?
오.
나쁘지 않죠?
네.
예.
야, 이거 지단 이거 어렵네, 이렇게 뒤집기가. 그냥 제 방법대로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이제부터가 문제입니다.
자, <laughs> 잠깐만요.
<laughs> 자, 뒤집을게요. 자.
아유, 뒤집으셔야죠.
<laughs> 아, 이게 부탁 안 되네.
생각보다 잘 안 되더라고요.
저 선생님 뒤집는 방법 좀.
이렇게 장갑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아, 손으로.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이게 팬이 넓어서 잘 안 뒤집어져요.
불이 지금 없는 것 같아. 불이 없.
알겠습니다.
아, 이게 첫 작품이에요?
예.
잘하셨어요.
나쁘지 않죠?
예, 인정입니다.
예. 그럼요.
아, 오늘 뭐, 네, 실력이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
좋습니다.
사랑을 제가 넣었거든요.
아, 여기 하트 보이네.
확실히 사랑을 넣으니까 다르네. 있죠, 있죠. 예.
경민 씨 뭐 출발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럼요, 이 첫 업무인 지단 붙이기부터 합격점을 받았습니다.
아유, 색깔 이쁘다.
이른 시간부터 시작된 봉사에도 선배님들은 미소를 잃지 않으시더라고요.
얇고 스무스하네요.
예. 스무스가 중요합니다.
네.
선배님께서는 계란 좀 붙여보신 모양입니다. 아, 잘하시네. 예? 대학생이시라고요?
네.
아, 그럼 저 봉사 나오신 게 오늘 처음? 아니면?
대학교 1학년부터 계속 활동하고
아, 학교에서 봉사 동아리를.
좀 되게 나태했는데 봉사함으로써 좀 더 규칙적인 생활이나 도움도 주고 좋은 것
아, 맞아요. 수정이는
네.
같아서.
마음이 너무 이쁘네. 예? 선배님, 대단합니다. 아, 근데 오늘 이거는, 예!
형민 씨, 아, 거기만 있으면 어떻게 할 일이 많은데 빨리 와요.
예, 예, 예.
이리 그냥.
저 뒤집고 갈게요. 예?
아니, 그냥 와요.
그냥 가요.
뒤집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힘쓸 일이 많은데.
예, 예. 죄송합니다.
자, 요 안에 있는 이 우동그릇 다 꺼내야 되거든요.
예. 어떤 거 드릴까요?
꺼내서, 예, 다 꺼내야 돼요.
이거. 이거 저 그릇이네.
네, 우동그릇. 오늘 국수 나갈 그릇이에요.
자.
무겁죠?
아이구야.
자, 괜찮나? 괜찮나?
몇 인분 준비하신 겁니까, 그러면?
400인분이요.
400인분.
네.
예, 예.
이야, 진짜 400인분이면 진짜 많을 텐데요.
물을 올려놨잖아요.
예, 예.
여기서 이제 국수를 삶을 거예요.
예, 예.
삶는데 바닥에 눌지 않게.
젓는 거.
예. 자, 한번 끓으면 찬물 요걸로 하나 넣고 요거를 3번 하고 나서 이제 나가는 거죠.
알겠습니다. 예? 예? 오케이.
요거를
예.
한번 접어서, 저어서, 잡아서 이렇게 넣어보세요.
국장님 한 요 정도.
네.
예, 자, 들어갈게요.
네. 자, 이렇게 딱 저으세요.
예.
선배님의 말씀처럼 물이 팔팔 끓으면 찬물을 부어주는데요. 물이 끓어 넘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밥차 안이 많이 덥나 봐요.
좁은 내부에 뜨거운 열기가 가득하더라고요.
이 밥차가 겨울에는 아주 천국이에요. 따뜻해서.
예.
여름에는 너무너무 행복한 곳이에요.
제가 방금 그 얘기를 드리려고 그랬습니다. 지금 안에서, 몸 안에서 땀이 솟아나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 수분이 다 빠져요, 여름에는.
와. 와, 이게 엄청나네요, 이거.
근데 이거를 500인분씩 막 이렇게 하면은 그날 저녁에는 진짜 넉다운이 되죠.
와.
밥차 봉사를 시작한 지 언 20년, 선배님은 봉사에 대한 마음 하나로 그 세월을 지켜왔는데요.
점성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자, 국수 나갑니다!
제가 삶은 면을 직접 배달하는데요. 끓인 국수면은 찬물에 씻어 더욱 꼬들꼬들하게 만들어줍니다.
국수 뭐 잘 익은 것 같네요.
그렇죠. 코로나 이후 오랜만에 진행된 봉사활동에 모두들 기쁜 마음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맛있겠다.
아, 일일이 또 소분해야 되는군요.
그렇죠. 네, 선배님. 아, 그리고 오늘 따님하고 이거 같이 나오셨다 하더라고요.
네.
네, 우리 제일 최우수 따님 오늘 봉사. 와.
애들 교육은 이거 봉사인데 따라오면 자연스럽게 애가 많이 변할 거라고 국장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럼 우리 유리가 요새 많이 좀 착해지고 <laughs> 아들이 많이 바뀌었습니까?
<laughs> 특히 아들이 많이 바뀌었어요. 중2병 있잖아요.
예.
너무 힘들어요.
아, 아들도 같이 오셨어요 오늘?
중2병을 고쳐주는군요.
봉사로 고쳤답니다.
와.
네, 왜 중2병 있잖아요. 왜 사춘기 말고. 아, 정말 너무 힘들어요.
점심시간이 다가오면 현장은 더욱 분주해지는데요. 각종 반찬, 국수까지 든든한 한 끼를 책임질 모든 재료가 준비됩니다. 봉사자들의 손에서 손으로 이어지는 온정에 현장도 훈훈해지는데요. 따뜻한 마음을 국수 한 그릇 정성스럽게 담아냅니다.
진짜 마음이 너무 많이 담겼네요.
네? 이거 기다리신 분들 좋아하셔야겠긴데.
좋아하세요. 사장님보다 손이 많이 가는
네.
자, 선배님 어디로 갈까요? 알겠습니다. 자, 하나씩 옆에 계신 분들 전달해 주시고.
맛있게 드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안 그랬다. 여기 다 있으신가? 아, 그럼 어디 저쪽에. 맛있게 드세요.
점심시간이 다가오면 솔밭이 사람들로 가득 차는데요. 오늘은 지역 어르신들이 많이 오셨습니다.
이야, 형민표 국수 인기 만점이네요.
맛있어요.
진짜 맛있죠. 이게 왜 맛인지 아십니까? 실력도 실력인데 이거 다 사랑을 넣었잖아.
맞아요. 사랑을
사랑을 넣고 봐라, 희한해.
맞아. 송도가 살만한 세상이라니까.
그러니까요.
그렇게 사랑을 밥차 아닙니까?
그러니까 맞네. 아, 따차. 예, 예.
잘 먹었습니다.
예, 요거 쏴주시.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쉬다 가십시오. 예. 또 가지러 올게요. 잠깐만. 제 겁니까?
두 개.
와.
저희 그 위에 올라가는. 네, 됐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맛을 한번 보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육수도 맛있다고 하셨는데 국수가 맛있는가.
침이 확 고인다. 그렇죠. 배식이 모두 끝나고 드디어 맛보는 국수 한 그릇. 그 맛은 어떨까요?
아유, 말해 뭐합니까? 당연히 맛있죠.
아우, 지금도 군침 도네.
내가 만들었지만 맛있다.
면을 넣으면 맛이 더 좋네요. 와.
우연히 시작한 봉사의 매력을 느껴 활동을 시작한 지 언 20년 차인데요.
이제 좀 잠깐 쉬었다가 좀 합시다.
아이고, 그러시죠. 예, 아이고.
예, 여기 좀 앉으세요.
밥차가 오니까 이 일대가 다 환해진 느낌입니다.
맞아요.
예?
예.
두 분이서 이제 한 세월도 좀 있으니까 다양한 곳에 다니셨죠, 이 밥차로.
네, 많이, 많이 전국을 다 다니고 뭐 영주도 가고 진짜 경상도를 한 바퀴 다 돌았어요.
예. 운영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시는 거예요?
밥차요?
예, 예. 그러니까
저희 오늘 오셨던 이 회원들이 다 후원을 하셔요. 하다못해 학생들까지도.
이제 뭐 회비 개념으로 또는 뭐 아니면 후원 개념으로 해서
예, 후원 개념인데 집에 4명이다 그러면은 10,000원씩 4명, 이렇게 4만 원씩. 그 경비 갖고 운영을 하다가 뭐 부족하면 제 돈도 또 나가고.
조금 무례한 질문일 수 있는데요.
네.
돈이 많으세요, 굉장히.
돈 많아 보이지 않아요?
문득 궁금하더라고요.
궁금했어요.
너무 궁금해서 그래요. 어떻게?
아니, 돈이 많아 보이는 복부인 같아 보이시잖아요. 사실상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예.
<laughs> 맞아요.
예. 막 털어서 자꾸 봉사를 하시더라고요.
아,
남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하면은 그냥 내 주머니 있는 한도 내에서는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 재난, 재해 이런 현장도 많이 가세요.
네네. 포항에 작년에 힌남노 태풍이 왔었잖아요.
아, 컸죠 그때도. 예.
진짜 뜬 눈으로 보내고 5천의 아파트에 1,500세대가 있는데 단수 단전이 된 거예요.
예.
밥을 못 전기가 없으니까, 물이 없으니까. 근데 저희 밥차도 물에 잠겨가지고
어떡해요?
시동은 걸려요. 그래서 갔어요. 해고 도시락으로 해서 800분을 나눠드렸어요.
저희 단체 톡이 있거든요.
진짜 좋은 일 많이 하셨네요.
예, 예.
엄청나시더라고요.
물에 이제 집기가 냉장고라든지 물에 둥둥 떠 있는 사진이 올라왔더라고요.
음.
근데 너무 마음이 아프잖아요. 근데 왠지 바로 또 밥차를 <laughs> 가지고 달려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전화를 바로 했죠.
시동만 걸리면 된다.
언니 어디야 했더니 어디선가 누군가에 나타나. 막 마징가 제트 같은.
진짜 대단하시네요.
진짜 진짜 딱 그거네요. 진짜 무슨 히어로가 등장하듯이 같이 하시는 우리 봉사자분들에게 한 말씀 좀 하신다면.
너무 감사하죠. 우리 봉사자분들이 아니면 진짜 10년 전에는 젊으니까 뭐 500명, 600명 흥 그러면서 했는데 지금은 안 돼요, 사실. 지금처럼만 이렇게 사랑의 밥차를 사랑해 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마 잘 느끼고 계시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도 어떤 그런 여유가 생기고 그리고 뭔가 내가 몸이 편하고 해야만 할 수 있는 게 봉사라고 생각했는데 이 몸으로서 먼저 실천하는 것이 이게 진짜 봉사구나.
<laughs> 맞아요.
아, 네. 없는 시간 쪽에서.
없는 시간 쪽에서, 그러니까 없는 내 생활 쪽에서 하는 것이 진짜 봉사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두 분을 보면 좀 느낍니다.
예, 없는 시간 쪽에서.
예. 오늘 남은 우리 일정도 화이팅 하시죠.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제가 잘 부탁드려요.
뜨거우면 어디? 어디죠? 어디? 어디? 어디?
사랑의 밥차 오후 일정은 바로 설거지인데요.
아까 500명 분량이라고 했나요? 아, 끝이 없을 것 같아요.
자꾸 생겨나는 느낌까지 들었습니다.
네.
잘 닦기 기분 좋네.
아니, 그거라도 먹어야 더 맛있는데.
아. 그런데 그때 설거지 달인을 만났습니다.
오.
설거지 기가 막히게 하시네. 네, 모르긴 몰라도 이렇게 여기 계신 분들 같이 식당 하면 무조건 대박 난다. 손들이 이렇게 빠르시나. 와.
500명이 다녀간 자리를 깨끗이 치우는 일까지 자원봉사자들의 몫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는 즐거움을 알아가는데요. 마음에서 마음으로 따스한 온기가 전해지는 하루였습니다.
어려움이 있어도 밥차를 생각하면은 이겨낼 수 있는 게 정말 봉사 다 끝나고 나면은 몸이 천근만근이 돼도 봉사 그 현장에 가면은 마음이 너무 즐거워요.
저도 누군가에게 작은 힘이 되고 보탬이 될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저에게도 힘이 되고 사랑을 나눌 수 있다라는 게 큰 행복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예. 와. 이야. 아니, 국장님. 진짜 오늘 우리 여기 제가 일일이 다 만나보지 못했지만 전부 다 영광의 얼굴들 아닙니까?
그렇죠. 예. 아니, 오늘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해보니까 역시 이 뭐 제가 원래 노동 전문이긴 하다만 오늘은 일 플러스 마음을 담으니까 참 긍정적으로 일할 수 있구나를 제가 여기서 배우고 갑니다.
네. <laughs> 아, 정말이요. 아. 네, 우리 며느리한테도 안 시키는 지단을 시켰는데 <laughs> 너무 잘하셨고, 네, 설거지도 잘하고, 수고하셨습니다.
네.
박수. 힘쓰는 일도 잘하시고, 아무튼 그래. 자.
오늘도 열심히 살았다!